신명기 1장 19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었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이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인생의 본분을 우리는 뭐라고 신앙 고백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현실은 항상 그렇지 않습니다. 부딪히는 문제, 또한 삶의 장애물들 속에서 끊임없이 힘든 시간들을 보내죠. 지나보면 오늘이 가장 힘든 날이요, 또 오늘을 지나 내일 또 힘든 날이 오는 것이 인생의 또한 이치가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좋은 날이 오겠지, 좋은 날이 오겠지 하면서 우리는 보내는데, 오늘이 좋은 날이면 좋은 날인 것이고 좋은 날이라 아니라 생각하면 좋은 날이 아닌 것이죠. 결국은 우리의 마음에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오늘은 가장 좋은 날인 줄 믿습니다. 힘들다 할지라도 오늘이 가장 좋은 날이요, 가장 귀한 날이고 가장 중요한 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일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사는 날이기에 오늘 하루를 가장 좋은 날로 귀한 날로 여기며 사랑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작정하셨고, 이를 위해 그 백성들 가운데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각 지파의 한 사람씩을 뽑아 40일 동안 정탐을 보내게 되고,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를 둘러본 뒤에 돌아와서 그 정탐한 내용들에 대하여 설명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땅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지만, 반면에 10명의 정탐꾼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에 대하여 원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 즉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아모리 족속의 땅은 크고 장대하고 자기들이 넘어갈 수 없는 산이라고 결론을 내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께 대한 원망으로 백성들이 마음을 떨어뜨려 버렸죠. 낙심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해 오해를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들을 미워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끌고 와서 자기들을 죽이려 했다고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정탐꾼을 보낼 때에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19절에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났다는 것이죠. 가나안에 들어가는 정탐의 그리고 정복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는 그들에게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게 하셨습니다. 전갈이 있고 뜨거운 볕이 있고 그리고 또한 기거할 곳이 없는 그러한 형편 속에 지나야 되는 그 광야를 지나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잡으라고 하신, 취하라고 하신 이 아모리 족속의 산지 앞까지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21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져야 될 가장 기본적인 삶의 자세를 우리에게 권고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먼저 정탐하셨다는 겁니다. 다 살펴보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마음에 오는 두려움의 공포를 이기는 그러한 방법은 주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가장 소중한 날로, 가장 귀한 날로, 가장 즐겁고 복된 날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 세상의 이 흉흉함 속에서도 궁극적으로 우리의 가야 될 가나안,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처소를 바라보고 사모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디를 소망합니까? 무엇을 소망합니까? 우리의 산 소망은 무엇입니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이 땅에 우리의 인생의 삶이 80, 90을 산다 할지라도 그 인생은 하나님 나라의 순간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분복을 따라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좋은 땅을 주셨고 그 풍성하고 아름다운 땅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10명의 정탐꾼들이 여호수아와 갈렙과 다른 이제 보고를 함으로써, 그리고 또한 그 보고의 내용을 자기들이 보았던 것에 대하여 자기들의 자의적 해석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바라보지 못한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백성들은 지도자들을 원망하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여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야 될 광야 2세대, 그들은 애굽을 경험해보지 못한, 또 경험했을지라도 어릴 때였던 이들이었기에 무엇보다도 광야는 그들의 고향이기도 하였고 광야는 인생의 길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그들의 조상이 범하였던 죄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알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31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광야를 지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그들을 은혜 가운데 생명의 길로 그들의 원하는 바를 채우시고 더하여 주시되, 자기 아들을 안는 것과 같이 아비의 마음으로 그들을 이끌어 주셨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33절에 먼저 그 길을 가셨고 장막 칠 곳을 먼저 찾으셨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갈 길을 알지 못합니다. 또 오늘 우리의 이 환경과 상황 속에서 우리는 위기의 순간순간을 당하는 것처럼 지나가고 있습니다. 숨이 턱턱 막히는 그러한 현실을 감당해야 될 상황 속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2절 말씀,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하신 말씀의 교훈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 가운데 인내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힘들면 다른 사람도 그만큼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끝까지 낙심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붙들며 약속의 땅 가나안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루실 부르심의 사명을 위하여 무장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이 무장을 해제시킴으로써 그들의 마음이 무너지게 되었고 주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올라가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지 아니하고 주저앉아서 원망하는 모습들을 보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현실 속에서 원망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탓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 하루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의 신앙의 삶을 살아가며 또 주님 앞에 철저히 바로 서서 주의 뜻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깨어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셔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위로와 소망 가운데 한날의 삶을 믿음의 경주 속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앞서 행하시는 진정한 정탐꾼이시며 우리를 위하여 놀라운 일들을 예비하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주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을 신뢰함으로 오늘 하루가 내게 허락하신 아주 아름다운 날, 가장 귀한 날로 여기며 하루 가운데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통하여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주의 약속을 따라 소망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행하게 하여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함으로 낙담하고 낙심하여 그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지 아니하고 주저앉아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며 거역하는 인생이 되었던 모습을 교훈을 얻게 됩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내게 주신 이 한날을 아름답게 여기게 하시고 귀히 여기게 하시고, 비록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고 시련의 삶이라 할지라도 주께서 피할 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갈 길을 열어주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와 물을 허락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살아갈 길을 예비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오늘 한날도 주를 즐거워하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한날의 신앙의 경주 속에 어찌하든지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굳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한날도 함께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